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표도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시 소사구 괴안동에 위치한 역세권하고 학세권을 모두 갖춘 중대형 프리미엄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총 스물아홉 세대, 그리고 일렬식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내부 구조가 시원시원하고 굉장히 잘 빠졌다고 하는데 저 표도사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네, 오늘의 집 전실인데요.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어, 오른쪽으로 보시면 키 큰 수납장 네 칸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띄움 시공 되어 있고요. 뭐 이렇게 서 있어도 굉장히 넓은 모습이고, 왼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수납장이 되어 있어요. 음, 이 집의 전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무광 골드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더 기대되니까 거실로 가시죠. 거실로 가는데요. 삼십오 평형 아파트답게 거실 사이즈가 대형 거실입니다. 사이즈로 폭만 보면 사 점 삼, 아트월은 사 점 이, 소파월 같은 경우는 오 점 일. 소파월과 아트월 설명드리기 전에 천정을 보시게 되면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럽고 심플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오브레형 천장에 간접등까지 시공되어 있어요. 아트월 같은 경우 광폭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 놓았고, 바닥 같은 경우에도 광폭 포세린 타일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놨어요. 근데 이게 그냥 포세린 타일이 아니라 최고급 포세린 타일이에요. 이게 거실이 얼마나 넓으냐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울려요. 음. 소파월 같은 경우에는 오 미터 나오고요. 육 인용 카우치 소파 놓고 안마 의자까지 두셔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그리고 왼쪽 끝을 보시게 되면, 어, 잔짐 정도의 수납 공간, 어, 베란다가 있다라는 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어, 네. 주방은요, 거실하고 분리형으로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에요. 오른쪽 먼저 보시게 되면 냉동고, 김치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세 칸까지로 마감을 해놓은 모습이고, 어, 주방 벽면을 보시게 되면 템파보드 스타일의 멀바우 브라운으로 따뜻한 느낌으로 마감을 해놓은 모습이에요. 너무나 좋죠. 그리고 정중앙을 보시게 되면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환기창 되어 있고, 코브라 수전에 사각 싱크대홀까지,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을 보시게 되면 수납장이 굉장히 많아요. 다 한샘 거예요.
그리고 아직은 시공이 되지 않았지만은 가스쿡탑 삼 구짜리가 시공될 예정이고 후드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어, 안방에 왔는데 안방 불을 잠시 꺼봤어요. 근데 <laughs> 굉장히 고급스러운 호텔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 진짜 템파보드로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보신 것과 같이 퀸 사이즈 또는 퀸 사이즈 놓고도 협탁까지도 충분한 공간 나와요. 삼 점 오에 삼 점 삼, 그리고 위에 천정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어, 양문형 통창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부부욕실로 가실게요. 어, 부부욕실 들어와 봤는데 부부욕실 굉장히 넓어요. 벽면과 바닥 또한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 놓았고, 거울 또한 둥근 거울로 어, 예쁘게 장식을 해놨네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수납 공간 두 칸, 상부장, 하부장으로 되어 있고, 어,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으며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까지 가볍게 파티션 정도로 설치해 놓은 모습이에요. 굉장히 넓습니다. 어, 중간방 가시기 전에 중간방과 안방 사이에 멋진 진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어요. 어, 양주, 찻잔 혹은 피규어 정도 진열해 놓으시면 흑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진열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중간방으로 가실게요. 중간방이에요. 중간방 같은 경우는 삼 점 오에 이 점 구. 어, 안방 사이즈하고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중간방이에요. 보시면 싱글 침대 되어 있는데 한 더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책꽂이 놓고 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충분할 것으로 보여져요. 어, 벽면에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개별 난방 되어 있으면서 중간방의 특징인, 어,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붙박이 수납장. 두 번째 중간방으로 이동하실게요. 어, 두 번째 중간방인데 두 번째 중간방도 굉장히 넓어요. 삼 미터에 이 점 칠 미터. 디피 해놓은 것처럼, 어, 뭐 아이들 공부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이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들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보신 것과 같이 다용도실이 옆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는 데는 문제 없으실 거로 보이세요. 어, 그럼 마지막 작은 방으로 이동하실게요. 어, 네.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포룸의 마지막 작은 방에 와봤어요. 작은 방 사이즈 또한 이 점 구에 이 점 이. 어, 보신 것과 같이 디피를 해놓은 모습이긴 하지만은, 어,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자녀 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개별 난방 되어 있고, 베란다, 워시타워 설치하실 세탁실 정도 사용하실 수 있고, 잔짐을 수납하셔도 되는 공간이에요. 메인 욕실은, 어, 안방 욕실하고 차이가 거의 없을 정도로 메인 욕실이 넓어요. 그리고 메인 욕실답게, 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해바라기 수전 기본으로 되어 있으며 슬라이딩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어, 템파보드 스타일의 따뜻한 느낌으로 브라운 계열로 따뜻한 느낌으로 설치되어 있는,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어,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삼십오 평형 포룸답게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구조가 굉장히 잘 빠진 역세권과 학세권을 다 갖춘 중대형 프리미엄 아파트입니다. 저 표도사와 함께 집 보러 오시죠.